2시간째 진통이 계속됩니다. 산모는 안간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그렇지. 조금만 더 살짝.
이제 곧 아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조금만 더.
드디어 아기가 세상 밖으로 머리를 내밀기 시작합니다.
조금만 더. 제대로 없지? 축하드려요.
그런데 아기가 세상에 나오는 순간 가장 먼저 만나는 상대는 엄마가 아닙니다. 세균입니다. 출산이 다가오면 엄마는 아기에게 물려줄 세균을 준비합니다. 아기가 나오는 산도에선 글리코겐을 열심히 분비해 락토바실러스 같은 좋은 균이 자라는 걸 허락하지요. 그러면 아기는 산도를 통과하는 동안 락토바실러스를 먹기도 하고 온몸으로 샤워를 합니다. 일종의 세균 샤워죠. 아기는 세균을 끌어당기는 자석과 같습니다. 그렇게 만난 세균은 나쁜 세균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아기의 보호막이 되어줍니다. 세상의 모든 나쁜 세균과 싸워 이겨낼 든든한 공격수를 엄마에게서 물려받은 셈입니다. 그 시각 또 한 아이가 태어납니다. 부득이하게 제왕절개를 선택한 엄마의 아기입니다. 산도를 통과하는 과정을 생략하고 바로 세상과 만난 셈이죠. 서로 다른 방법으로 태어난 두 아기가 신생아실에 누워 있습니다. 세균 샤워를 거친 아기와 그렇지 않은 아기. 과연 차이가 있을까요? 있다면 어떻게 다를까요? 두 아기의 태변을 채취해 들여다봤습니다. 그 결과 자연분만 아기의 장에선 좋은 세균이 제왕절개 분만아에 비해 훨씬 많이 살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3배 이상입니다.
자연분만 아기들의 태변에서는 나쁜 세균도 거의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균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가장 좋은 곳을 차지하려고 합니다. 우리 몸의 곳곳에, 특히 대장이나 이런데 자기가 좋은 자리를 차지하면서 자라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균이 먼저 들어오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것이 되겠죠. 먼저 들어오는 균들이 좋은 자리를 차지해버리면 뒤에 우리가 아무리 좋은 균을 주더라도 나쁜 균이 먼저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면 거기서 이겨나간 힘이 적게 되겠죠. 균들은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최초로 좋은 균이 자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맞습니다. 네.
세상의 모든 세균들과 맞닥뜨리기엔 너무도 약한 신생아들. 엄마는 이런 아기를 위해 좋은 세균과 만날 두 번째 과정을 준비합니다. 모유를 통해서입니다.
행복해요. <laughs>